작고 세련된 미니 음료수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포쿨 미니 쇼케이스 냉장고 케이브이씨 구십은 공간 활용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구십엘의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음료를 자유롭게 수납할 수 있어 홈파티나 매장 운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아날로그 다이얼로 간편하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 언제든지 시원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깔끔한 외관은 어떤 공간에서도 돋보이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실용성과 디자인에 감탄하며 공간을 넓히고 활용도를 높여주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포쿨 케이브이씨 구십과 함께라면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이 더욱 특별해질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